조국혁신당 대변인 윤재관입니다. 이어서 김건희가 검찰총장이었습니까? 라는 제목으로 브리핑하겠습니다. 어제 공개된 명태균, 김건희 사이의 대화 내용을 보면 기가 찰 따름입니다. 이 대화에서 몇 가지 충격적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먼저 조국 일가 도륙에 앞장섰던 사냥개에게 공천 떡고물을 챙겨주려고 주려고 한 김건희가 윤석열 사단이라는 동물의 왕국의 실질적 지배자였음이 드러났습니다. 김건희가 검찰총장이었습니까? 용산에서, 용산에서처럼 윤석열은 서초동에서도 바지사장이었습니까? 아니면 민간인 김건희가 물라면 물고 짖으라면 짖었던 검사가 누군지 어찌 그리 잘 알고 있단 말입니까? 그리고 세간의 인식과 달리 김건희의 실력이 바닥 수준이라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. 김건희는 지난 총선에서 내란의 힘이 보수 정권 최다석을 얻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맹륜, 이철규, 윤한홍 의원의 말이 근거였다고 합니다. 정권에 빌붙어 오직 권력을 탐했던 자들의 말을 그토록 신뢰했던 것 그 자체가 김건희의 단수가 아마추어 수준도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. 다음으로 왜 윤석열이 입만 열면 부정선거를 얘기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윤석열의 정신을 지배하는 김건희가 총선 압승을 예상했으니 윤석열은 압승을 예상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자 부정선거 때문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. 김건희가 틀릴 수 없으니 참패의 원인은 부정선거뿐이라 생각했을 겁니다. 끝으로 김건희는 선거 때마다 공천농단을 자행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재보궐선거뿐만 아니라 총선 때도 내란의 힘 공천에 깊숙이 개입했음이 드러났으므로 결국 부정선거의 장본인은 바로 김건희와 윤석열입니다. 명태균 씨는 특검에 반대하는 자가 나타나면 그와 교류하면서 알고 있었던 내용들을 사실상 폭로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.
권성동 의원, 오세훈 홍준표 시장에 이어 김건희가 그 대상이 되었습니다. 이는 명태균 씨가 특검을 반대하고 있는 자들의 뒤에 김건희가 있음을 명확하게 한 것이라고 보입니다. 김건희가 특검을 막고 있지만 곧 뚝이 무너질 것이라 예상한 것입니다. 더 민망한 일이 있기 전에, 명태균을 통해 세상에 알려지기 전에 특검, 특검법에 반대하고 있는 자들은 어서 빨리 특검에, 특검을 찬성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 현명하게 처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